부산 3대 맛집이었습니다. 3대인지 뭔지 내가 정했어요, 방금. 안 질기네.
맞아. 고기 같잖아.
안 질기네. 녹네. 어호라.
맛있어.
뭐 쟁근데 안 질기네.
찰 수가 없어.
하나도 안 질기네. 이게 뭐는데.
엄마 데리고 와야겠다.
오랜만에 우리 엄마가 음식을 항상 그랬어. 우리 또 태어나게.
사시미는 트러플 소금 찍어서 드시면 돼요. 맨 위에가 갑오징어고요. 그다음에 참돔 맨 밑에가 잿방어고.
안 돼요.
위에 트러플 소금 찍어서 드시면 돼요.
사시미. 사시미. 왜? 부산 3대 음식점. 난 왜 안 좋은데?
갑오징어, 참돔, 그리고 잿방어.
야, 나도 나오라. 유튜브에.
나오게 해줄게. 부산 김통발 여사입니다. 통발.
갑오징어.
옷 입고 오랬더니 통발 입고 왔네.
맨 밑에가 잿방어.
아니. 갑오징어 이게 위에 갑오징어?
민호야.
아, 젓가락질 못 하겠네. 씨. 오징어 젓가락질 어렵네. 95kg에서?
98kg에서 76kg.
98kg에서 지금? 76kg. 120kg에서 61kg 지금.
여기 제일 끝에 이름 마틸다는 120kg 했는데 61kg. 맥도날드 다이어트라고 맥너겟만 먹었어요. 맥너겟만. One food 다이어트. 그러고 저는 원래 뭐 저렇게 항상 저 정도 덩치였고 니가 맞지? 많이 뺐네.
빼야 됩니다.
나도 찍을 거야.
뭐 때문에 빼졌는데?
네?
뭐 때문에 뺐는데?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아닌데 내가 알기로는 그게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새로운 삶을 다시 살기 위해서요. 바디 프로필 업자한테 눈탱이 맞았죠. 예. 설계당했다 맞지?
인생의 터닝 포인트.
아니 설계당한 거 아니다. 설계당한 거. 요새 PT도 하고 있죠.
네.
지금 뭔데니? 체지방
체지방 8%.
8%? 어 진짜?
네.
오 완전 많이 내려갔네.
근육량 39%.
무슨 양?
39kg.
뭐가? 근육이?
네.
오 옛날에 원래 씨름했던 동생입니다.
39에 8.
씨름. 몇 살까지 했노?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때. 절대 잘 때려치웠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맛있네요 이게. 이 집 이름 뭐라고? 이 집 스시코우 밀락동에 밀락동 스시코우.
스시코. 밀락동에 있는 스시코. 소문나면 안 돼요. 제 최애 맛집이라서.
우리 철진 최 맛집이랍니다. 380밖에 안 먹는데 소문 나겠나? 맛있네. 하나씩 하나씩 나오네. 방금 맞다. 내가 녹화를 못했다.
나도 찍어줘.
욕먹지, 욕먹지. 맛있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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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눈썹 이거 있잖아요. 눈썹 진하게 문신하고 싶은 사람 절로 가면 됩니다. 판관포청천 만들어 달라면 바로 판관포청천 눈썹 맞지? 판관포청천 코스 얼마고? 20만원 이거. 20만원. 판관포청천 코스. 그리고 이마에 달도 해주나 달.
그건 비싸다.
달은 80만원. 달은 80만원. 포청천 체험. 니도 했나 이거?
저는 옛날에 한번 했다가
진짜?
한번 했는데 다 빠졌어요.
아니, 되게 달라.
귀한데.
그분의 성원에 힘입어 <laughs> 1+1으로.
새우 소스 전복 드시고요. 밥은 하나 남으면 비벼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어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뭐라고? 전복이가.
돼요. 예, 전복 내장입니다.
전복인데 이거 비벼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 전복도 한번 잡아서 와야 되겠네.
개그에서 전복
감사합니다.
여러분, 전복은 뭘로 딴다?
된장국밥.
납작한 이렇게 빠루 같은 건데 비창이라고 합니다. 비창. 해녀들은 비창으로 땁니다. 비창으로 이렇게 야라가지고 딱.
알고는 있었다.
비창이라고 이래 빠루 같은 거 딱 끼어가 야라가지고 탁 이래 뜬 한 방에 한 방에.
근데 막
개그에서
진짜 맛있다.
오늘 잘 먹고 오늘 잘 먹고.
바다의 맛이 느껴져요. 여기 바로 먹는
맛있네.
근데 다 먹었나?
다 묻다.
너무 다 먹었나?
전복은 이라 그래? 몇 미라 그래? 몇 미?
면미요.
3미에 1kg면 전복 3개가 1kg라 소리야.
호타테 아구이.
5미에 1kg면 전복 5개가 1kg 소리고, 1미에 1kg면 전복 우수 비싸지.
큰 거네.
이만하네요.
그건 비싸지. 부른 게 값이지. 보통 3미에 1kg도 비싸다 전복이.
작은 거네. 작은 거.
5분재기? 그럼 한 15미 해야 되겠지 뭐. 5분재기는 5분재기지.
맛있는데.
맛있긴 맛있는데
그냥 버터 넣고 하면 다 맛있다.
급이 다르지. K5랑 K3지. 다르지. 아니지. 한 1미나 2미, 3미짜리는 뭐 거의 뭐 제네시스고, 5분재기는 모닝이지 모닝.
이 라면 끓여 먹는 거 정말인데. 라면 끓여 먹는 거.
라면 장난 아니지. 문어 막 바로 막 대가리 트자가 바로 넣고 막 다 잡채 보지. 살아있는 거 벅 던지고. 문어는 다시 오늘 말씀드릴게요. 물 안에서 딱 만났다. 그다음에 깔꼬리 쪽 깔꼬리. 눈 사이. 요 눈 사이. 마음 약해지면 안 돼. 마음 약해지면 안 돼. 물 안에서 만나면 또 짠하다.
무서워.
아이. 지난해나 뭐 숨 참고 그 안에서 외롭게 있는데 만나면 짠하거든. 마음 약해지지 말고 눈 사이 대가리 바로 찍어버려.
피나나.
뻥 찍고 올라가야지.
피나나.
먹물하고 이상한 기 나오지. 먹물 또 두주면 안 된다. 상품 가치가 없다. 연포탕에 먹물 나와야 돼서.
문어는 얼마야?
다 문어 근데 우리가 이제 해녀들이 10,000원, 20,000원에 넘기면 공판역 가면 또 3만원, 4만원 되고 실제로 여기까지 오면 한 5, 6만원까지 해.
비싸잖아. 그치? 문어 10만 원씩 한다, 제사 지내면.
그래, 큰 거. 근데 보통 우리는 보통 할머니들 팔 때는 거의 한 2, 3만 원, 1, 2만 원 이렇게 팔지. 근데 그게 이제 한 3만 원짜리는 진짜 10만 원까지 올라가지.
문어는 근데 낮에는 잡기 힘들다.
밤에 나오지.
밤에 해루질하러 간 사람들은 후라시 잡고 하는데 문어가 밖에 나와서 자고 있다, 밖에 나와서 놀고 있다가 누워 있다가.
아, 맞아. 지나가.
근데 이제 할머니들은 낮에 작업한다 이가. 할머니들은 그 대신 해루질하는 사람들하고 레벨이 다르잖아. 내리가 바위 밑으로 들어가 파고 들어가가지고 찾아 들어가고 자는 거 깨어 나온다. 자는데 어 뭐야, 대가리 바로 눈깔 찍어본다.
계세요.
계세요 하는데 막 미간 바로 찍어본다. <laughs> 그게 맞지.
그거 저번에 내 김민호 존나 떠드네. 대가리 찍는데.
부산 최고의 맛집을 소개시켜주는데 솔직히 뭐 이 세 명이 어떻게 뭐 조합이냐면 궁금하신 분 있을 텐데 개 키우는 사람들, 개 키우는 사람들 맞지? 리트리버 이거 좀 없어도 이거 뭐 모자이크 처리된 것 같은데 캐리 카톡에 있으니까 캐리.
가림입니다.
몽이는 집에 있나?
응, 똥이 보여줘.
몽이 요새 많이 착해졌어요.
훈련소 갔다 왔어요.
입수해야지, 입수해야지. 많이 착해졌지. 아, 네.
가림입니다. 저희 스시는 간장 안 치고 그냥 바로바로 드시면
아, 예. 가리비.
선생님, 저 생강 좀 넣어주시면 될까요?
예, 가림입니다.
감사합니다.
가림입니다.
맛있네. 왜? 드래곤이가 콧구멍에서 불 나오나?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맛있네, 맞지? 나중에 작은 소망이 뭐 내가 잡은 거, 내가 이렇게 파는 가게.
음,
네, 그냥 막 해는 할머니들이 그냥 바로 하는 그런 가게 말고 이런 느낌 있는 가게를 맞지?
음,
딱 파는 거지. 대가리 띠차고 띠차고.
감사합니다.
뭐 가게 이름 나카무라 해가지고
맞죠.
맥주 대신 시원하게 콜라 하나 쪼질까? 탄산의 효과.
사장님, 혹시 탄산 음료 있나요?
예, 저희 콜라 사이다 환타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다는 지금 없고요.
콜라 하나 예, 시원하게 한번 조지겠습니다.
콜라
Coke please. 콜라. 콜라.
저는
하나만, 네.
감사합니다. 两个，一个，谢谢你。 콜라.
예약을 먼저 해야 돼요.
예약 필수랍니다. 예약 필수. 여기 거의 예약만 무조건 받나 보네.
100%예요.
100%예요. 예약 필수.
빨리 해야 돼요. 자리가 잘 없어요.
예약 필수.
저 물것, 말면 무조건 좀 좋아요.
이사키 된자리로
진짜 그거 같지 않아? 약간 만화 캐릭터 같지 않아?
하는 캐릭터요.
어, 진짜.
뭐 닮았는데 보자. 뭔?
약간 뭐 그런 식으로 생겼다.
만화 캐릭터 뭐 있는데? 뭐지? 뭐하노?
하는 캐릭터.
니 누구 찍는다? 내 찍나 저지 찍나?
어.
예쁘게 나오고 있나?
니 그 옛날에 머털도사에 왕지락 딸 닮았다. 아, 묘선이 이쁘다.
묘선이 정도, 묘선이.
괜찮다. 묘선이 괜찮다.
묘선이.
묘선이 괜찮지.
한보름 묘선이.
묘선이 근데 분신 나타나면 딱 사과 던지주면 간이 블리스 받으면 그거는 요게다 요게다 요게다.
아, 맞지, 맞지, 맞지.
아, 요게 니 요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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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다 요게다 이거 요게. 머리카락 뽑아가 돌변 날변 요게네. 모았다 모아서 받아 이제 맞지?
아, 이게 오늘 바로 먹었지.
모으면 딱 아 그럼 니 요게 아니지. 아 방금 요게인데 너무 잘 벌리는 딱 바로 요게인데. 니는 뭐 할래?
야, 무사도사에 뭐뭐 나왔지? 모토도사 시리즈 뭐지? 니 모토도사 아나?
은비값이 하나? 니 은비값이.
모르지?
알긴 알죠.
모토도사 모른다고?
알긴 알죠, 누나. 알긴 아는데.
니 은비값이 그게 뭐 진해 있대 진해. 아, 오.
그거 알아.
된자리도입니다.
러시아 같이.
그건 몰라요.
이 뭐라고? 이 뭔데? 이 뭐지?
이사키 된자리동.
이게 뭐예요? 아, 된장.
벤자리.
저희 간장 안 드시고 드셔도 돼요.
아 맞다. 저거
그 씬만 겁나 놀래.
짜, 짜.
참돔 참돔.
맑은 국입니다.
엄청 다 진짜 맛있는 올해 장점은
맑은.
참돔 마다니입니다. 저 장점을 못 봐요.
아, 경민아 탄산 줄 알았는데. 나 지금 콜라 안 먹은 거야.
다 갖고 온다.
형님 탄산 좋아하세요?
아, 김소다다, 김소다. 자, 오늘의 영어. 미국 영어는 소다. 탄산, 미국은 소다. 영국은 fizzy drinks.
응? 영국인데.
Fizzy drinks.
어?
Fizzy drinks. Fizzy drinks.
처음 듣는데?
탄산. 영국은 소다라 만든다. Fizzy drinks. 아, 어, Sprite. <laughs> Sprite please. Coke. Fizzy drinks.
줄무늬 전갱입니다.
주문이
주문이 뭐라고?
전갱이요.
전갱이, 전갱이. 아, 전갱이.
정갱이.
간장 찍지 말고 줄무늬 전갱이.
그냥 드시면 돼요.
맛있다.
줄무늬 전갱입니다.
줄무늬 전갱입니다. 살 빠진 철진입니다.
진짜?
줄무늬 마틸다입니다. 갑오징어 가라지.
뜨거워.
어, 어,
왜?
어,
뜨거워서.
어, 어. 사람이 뱉을 수 없지. 어?
끝까지 골라.
어. 바로 한 방 넣었다. 불도 안 하고.
하나 건졌네.
연출 아닙니다.
분량 하나 건졌네.
식었어, 식었어.
심해서 고등어.
고등 초에 심해 사봐. 하이, 소. 심해 사봐. 아,
못한 사람 진짜
초에.
맛있나?
꾸릉내가 이게 제 맛이. 꾸릉내가. 아주 맛. 더러운 비린내가 나네. 맛있네.
와, 이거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이 비린내 때문에 먹는 거라니까.
심해서 고등어.
감사합니다.
이 꾸릉꾸릉한 비린내 때문에.
이거라고 맛있는 나중에 오면
계속 먹고 있는데 아직도 많이, 많이 남았답니다. 거의 뭐 회전초밥집 수준인데 계속 나오네.
이게 그냥 야구장 나가가지고 먹을 거야. 그래서
네.
아, 맛 엄청 주고 그냥 이거 먹으면 맛없어요.
나는 이 접시에 쫙 올려주는 줄 알았다.
쌈초밥 먹어도 되겠다.
한 방에. 그게 아니네. 이거 하나씩.
시키면 바로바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생일 때 니 보고 유튜브 사러 오나?
아, 나, 잘 안 간다. 가시나 더 이상. 잠깐만 이거 찍고.
깜빡.
맛있나?
근데 이게 또 간이 다르네 이거는.
김 저까지 줘서
자, 일본 회전 초밥집 원포인트 레슨 알겠나? 원포인트 레슨. 회전 초밥집 가서 초보들이 바로바로 내려올 때도 있는데 좀 만들어 놓은 거다 이거.
응.
네.
그럼 이제 몇 개만 외워가면 돼. 뭐 메뉴들이 때가 뭐 시메사바 하면 초회 그거고, 뭐 간파치 하면 잿방어고, 뭐 타이가 광어인가? 하여튼 그래도 이까가 그 오징어 이렇게 몇 개 외우면 그거 얘기하면 돼. 하나 달라고.
난 그거 안 돼. 애비.
얼비 하면 그거 새우, 간파치 이토치 하면 이거 돌아간다 가가라 이러 안 한다 알겠지? 지가 바로 하이 하면서 확 만들어가 촉촉촉 해가지고 바로 주지. 그러면 이제 돌아가는 놈, 이 돌아가는 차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가자마자 내가 좋아하는 거 쫙 얘기하면 돼. 간파치 이토치도 하나랑 뭐 에비또 마키 하면 이제 그거랑 해가지고 쭉 해달라면 하나씩 촉촉촉촉 주지. 알겠죠? 바로 가서 그냥 좀 내가 좋아하는 메뉴 몇 개 외웠다가 바로 말하고 바로 달라세요. 해놨지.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生です。
약간 치킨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술 타보면은 2만 원만 먹어도
와사비 섞어서 약간. 와사비 약간 섞어서.
아, 아.
이게 1분 1분 4명, 4명 정도 있네. 한 5명 있네.
버섯이다, 버섯.
1분이랑 2명 오고, 1A 하나랑.
초반에 와사비 곁들여서 드시면
네.
네.
그럼 여기는 딱 뭐 그 타임에 와야 되나? 8시면 8시, 6시면 6시.
무조건 100% 예약.
100% 예약제고. 가면 다 같이 딱 이렇게 앉아서 시작하니까 딱 이렇게, 모든 손님이 같이 딱 코스가 시작되네요.
네. 아, 그 타임에 음식을 딱 준비하셔가지고
아, 딱 그만큼만 준비해서
주시면.
맛있고 신선할 수밖에 없네.
네.
한편에 극장에서 영화를 다 같이 보는 듯한, 맞지? 다 같이 먹고 다 같이 하려고 맞지? 괜찮네. 부킹 에센셜. 예약 필수. 이제 또 김밥을 준비하시는데.
감사합니다.
내장은 아니면
오. 성게?
생맥주 하나 생맥주 3잔.
저번 주 성게 꽉 봤는데 내가 안 땄는데.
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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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리.
생맥주 3잔.
성게는 있다 이거. <clears throat> 까는 게 있다.
와, 오랜만에 잘.
해녀 할머니들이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제일 바쁜 시즌이 성게 시즌.
음.
그 물질 5시간 동안 내내 성게만 따고 와서 나와서 또 한 4시간 깐다 이거.
아, 깐다고요?
다 까서 이렇게 해야지만 상품 가치가 있지.
감사합니다.
보라 성게는 저거 다 까서 이렇게 팔아야지만 상품 가치가 있지. 다진 단무지 잔파. 참치 다진 단무지 잔파.
제일 좋다고 하는 저희가 하야시야랑 마루야마 이 두 개가 좋죠.
好好好吃好吃很好吃。
이게 죄송합니다. 8시가 양이 훨씬 많아요.
아, 우리 8시 반에 벌써 1시간 동안 계속 나오고 있다 음식이 맞지?
처음부터 많이 줘버리면.
안 하고
내가 왜 안 시켰냐고
붕장어 안 하고도 안 하고.
하이라이트가 나왔네. Oh my god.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 데리야끼 소스인가?
그 찜에 간하고 찜에 간하고 뼈우려서
아, 아.
근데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바닐라 아이스크림 어떤 거 드릴까요?
맞아.
녹차 3개. 네. 바닐라. 네. 녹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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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차.
맛있네.
만약에 이렇게 일각이가 보인다.
녹차 7개 바닐라 하나.
디저트입니다. 야, 박 사장님이 직접 한 거네.
이건
제모터 설치나.
아니.
아,
여기 간판. 그렇게 가까이서 찍으면
짠, 스시코. 12시부터 하고
대본으로 나오네.
짠짠짠짠짠. 저 위에가 이제 알죠? 그 가는 길 동방호 월리에서 절로 수영마 요트 경기장 가는 길입니다. 그 길에서 내려오면 돼요. 저 MBC 지나서.
이거 나온다, 나온다.